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북한의 연이은 미사일 발사 도발이 이어지고 어제는 사정거리 4,500km를 넘는 장거리 미사일이 일본 열도를 지나가는 도발까지 이어지자 그동안 선제 타격을 운운했던 윤석열, 북한 도발에 대한 대응 차원에서 어젯밤 강릉 사격장에서 미사일 대응 사격을 실시했습니다. 선제 타격하겠다는 발언에 비하면 늦어도 너무 늦은 대응으로 보입니다. 자, 여튼 그렇게 밤늦게라도 대응 차원에서 미사일 사격이 이루어졌는데 선제 타격은 고사하고 오히려 강릉 주민을 잡을 뻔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미사일 사격 중 한 발이 오발로 인해서 강릉 지역 내에 떨어지면서 폭발이 일어났고 이로 인해서 강릉 주민들이 밤새 공포에 떨었다고 합니다. 오히려 자국민을 잡을 뻔한 매우 위험한 사고가 발생한 것이죠. 합참은 전날 밤 공군 제18 전투비행단 인근 사격장에서 북한 탄도미사일 도발에 대한 대응 사격 차원에서 한미가 각각 지대지 미사일인 에이태큼스 4발, 한국 2발, 미국 2발, 그리고 한국군의 현무2 1발 등 모두 5발을 해상으로 발사했다면서 이 과정에서 현무2 한 발이 발사 직후에 비정상 비행으로 낙탄됐다라고 밝혔고 현재까지 인명피해는 없으며 정확한 원인은 파악 중이다라고 밝혔습니다. 폭발 사고가 일어난 직후 주변 주민들이 찍은 이 불길 사진이 온라인을 통해서 순식간에 퍼지기 시작했지만 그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아무도 알 수가 없었습니다. 바로 윤석열 정부가 언론 탄압 과정에서 주장을 했었던 엠바고 발표 시까지 보도를 금지하고 있었기 때문인 것이죠. 이에 원인도 모르는 강릉 주민들 밤새도록 원인도 모른 채 불안감에 떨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고가 발생한 시간 밤 11시가 조금 넘은 것으로 보여지는데 군이 엠바고를 풀고 공식 발표한 시간은 오전 7시였습니다. 사고가 일어난 시간으로부터 무려 8시간 정도를 쉬쉬하다가 뒤늦게서야 발표를 한 것입니다. 8시간 동안 뭐라고 해명을 해야 하나, 이거 뭐라고 변명을 해야 하나 연구하다가 뒤늦게서야 발표를 하는 바람에 강릉 주민들 영문도 모르고 밤새도록 불안에 떨어야 했던 것이지요. 네티즌들은 이렇게 큰 화재가 나고 폭발음이 들리는데 공지도 없고 언론에 기사도 나오지 않는다. 훈련이라면 이렇게 늦은 시간에 할 이유가 있냐? 훈련인데 왜 불이 나냐라는 등의 글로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이게 윤석열 정부 수준이다라고밖에 볼 수 없는 것입니다. 무슨 일이 생기면 있는 그대로 오픈하는 것이 아니라 숨기기에 바쁜 거 아니냐는 의구심을 지울 수가 없고 대응 능력도 없는 무능한 정부 아니냐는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번 사고에 대해서 국방부는 윤석열에게 몇 시에 보고를 했을까요? 그리고 윤석열은 언제 보고를 받고 뭐라고 대응하라고 지시를 했을까요? 현재까지 이에 대해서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그런데 국민의 비판이 일 것을 두려워해서 기레기들은 선제적으로 과거에도 이런 오발 사고가 있었다며 쉴드치는 기사를 내보내고 있었습니다. 진실이 무엇인지는 아직까지 아무것도 알 수 없습니다. 이후에 어떤 해명이 또 어떻게 바뀌게 되는지 지켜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 한편 윤석열 대선 캠프에서 대변인을 역임했었던 이동훈 전 조선일보 논설위원이 윤석열을 겨냥해서 폭탄 발언을 했습니다. 이동훈은 자신의 SNS를 통해 작은 공벌 스스로 공을 자랑하고 분기사지 입을 사고 그 자신의 죄만 믿었지 옛것을 본받지 않았다라는 사마천의 말을 인용하면서 항우가 왜 실패했냐? 사마천의 간단명료한 진단이 가슴을 때린다. 나 때문에 이긴 거야. 나는 하늘이 낸 사람이야. 한 시간이면 혼자서 59분을 얘기한다. 깨알 지식을 자랑한다. 다른 사람 조언 듣지 않는다. 원로들 말해도 나를 가르치려 드느냐라면서 화부터 낸다. 옛일로부터 배우려 하지 않는다. 그래서 어찌 됐냐? 5년 졸망 귀국, 5년 만에 쫄딱 망했다. 우연찮은 5라는 숫자가 한 번 더 가슴을 때린다. 누군가의 얼굴이 바로 떠오른다. 큰일이다. 라는 글을 통해서 윤석열을 후려쳤습니다. 자, 이동훈이 항우를 빗댄 인물 누구겠습니까? 바로 윤석열입니다. 그런데 이동훈 지난 대선 당시 윤석열 대변인으로 임명됐다가 메시지 논란으로 인해서 잘린 인물입니다. 그리고 가짜 수산업자에게 금품을 받다는 의혹으로 검찰에 송치됐었던 인물입니다. 여튼 윤석열 옆에서 보좌하던 인물이 갑자기 이 윤석열을 겨냥해 이런 메시지를 올렸다는 것은 윤석열 수준이 지금 얼마나 심각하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1시간 중에 59분을 혼자 떠드는 게 그게 사람입니까? 하물며 가르치는 교사들도 그렇게 혼자 떠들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연찮은 5라는 숫자는 윤석열의 임기를 말한 것일 수도 있지만 5를 유달리 좋아하는 김건희를 에둘러 표현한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어느 누구 하나 윤석열과 김건희에게 말 한마디 못한다는 거 이미 다 알려진 사실이죠. 참모들이 참모 역할을 하는 것이 아니라 몸종 역할을 하고 있다는 세간의 비판이 나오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남편은 전두환, 이명박근혜를 합쳐놓은 것보다도 더하고 마누라는 최순실의 수십 수백 배는 더한다는 말까지 나올 정도면 길게 말할 것도 없는 것이죠.
공격 본능을 찾은 이재명 대표가 오늘 당원존에서 열린 최고위의 윤석열 정부를 겨냥해서 이런 말들을 했습니다. 국정감사 중인데 민생경제 위기가 심각하다. 위기를 이겨나가는 게 정부의 정치의 역할인데 정부는 야당 탄압, 전 정권 정치보복에 온 힘을 쏟고 있다. 이렇게 하면 제자리를 찾기 매우 어렵다는 말씀을 드리며 지금부터라도 정치의 본연의 역할에 충실해서 민생과 경제를 챙기는데 주력하라고 말씀드리고 싶다. 민주당은 민생경제 챙기는데 주력하겠다. 국민이 맡긴 권력으로 자신의 무능과 실패를 숨기려고 야당을 탄압하고 전 정권 공격하는데 골몰하지 말아라. 국민에 대한 예의가 아닐 뿐이 아니라 국민이 권한을 맡긴 것에 대한 배신이다. 언제나 권력은 유한하다고 생각하시기 바란다. 라고 윤석열을 직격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내놓은 1호 법안 민영화 방지법에 대해서 지금 저희가 가장 우려했던 보수정권 DNA라고 할 수 있는 민영화가 다시 시작되고 있는 것 같다. 말로는 안 한다는데 자산을 매각하고 지분을 매각해서 경영에 민간의 의사결정력이 개입될 여지를 계속 넓히고 있다. 최근에는 YTN, MBC 지분 매각하고 민영화 움직임이 공공연하게 벌어지고 있다. 철도공항을 민영화하겠다는 의지들이 곳곳에서 분출하고 있다. 일본 전기 민영화의 결과가 후쿠시마 원전 폭발이라는 분석이 있었고 영국 히드로 공항은 엄청나게 이용료가 비싸다. 우리나라는 15,000원인데 거기는 10만 원 한다는 거 아니냐. 민영화가 곳곳에서 시도되고 있는 것이 심각하다. 정부 여당의 특장기인 것 같다. 겉과 속 다르다. 민영화 반대한다고 글자 몇 자 쓴 저를 고발해놓고는 뒤로는 실질적으로는 민영화 의지를 장려하고 있다. 누구의 말처럼 양머리 내걸고 개고기 팔고 있다라면서 민영화 방지법과 국유재산 특혜 매각 방지법 제정, 당내 민영화 방지 대책기구를 설치함으로써 민영화를 반드시 막아내겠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비정상적인 국정을 막기 위해서 국회가 할 일이 너무나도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과연 입법으로만 이 모든 것들을 막아낼 수 있을까요? 입법으로 방어하는 방법보다 더 좋은 방법은 아예 그 원인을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싶은데 명분을 찾는 데 주력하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고쳐 쓰려고 하지 마시고 아예 새 것으로 교체하는 것이 우리 모두를 위해서 현명한 선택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물론 쉽지는 않겠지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